사흘 앞으로 다가온 도쿄올림픽은 시작도 하기 전에 폭망의 징조가 곳곳에서 보인다. 도쿄올림픽이 시작도 하기 전에 역대 최악의 올림픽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 물음에 답을 하기에 앞서 수많은 국가들이 앞다투어 올림픽을 비롯한 월드컵, 동계올림픽 등을 개최하려고 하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일까 알아보면 그 답을 알 수가 있다. 그들은 왜 올림픽을 개최하려고 하는가? 첫째, 국가 위상, 도시 위상. 올림픽을 하기 전에 팔팔 서울올림픽, 서울이라는 나라를 아는 이들은 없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억하는가? 대한민국은 몰라도 평창을 기억하는 이들이 있다. 두 번째, 올림픽 개최를 앞두고 인프라 시설 확충, 침체된 국가 경제의 일자리 증가와 국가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다. 세 번째, 낙후된 산업, 인프라스트럭처가 복원되고 지역 경제의 활성화, 그리고 국민들의 자부심이 예로 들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인프라스트럭처란 사회적 생산 기반, 경제활동의 기반을 형성하는 기초적인 시설을 말한다. 예를 들어 올림픽을 하기에 앞서서 도로, 하천, 항만, 농업 기반, 공항과 같은 경제활동과 밀접한 사회자본을 가리키는데 최근에는 학교나 병원, 공원과 같은 사회복지시설, 생활환경시설 등 사회자본도 포함되어 있다. 필자는 기억한다. 팔팔 올림픽을 앞두고 한강 고수부지가 그렇게 멋지게 탈바꿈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대하여 경악을 금치 못했다. 올림픽 전에는 왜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역대 올림픽을 가장 성공적으로 치른 나라 가운데 한 곳이 바로 일본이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그 해가 일본이 일 차 올림픽을 치른 날이었다. 당시 올림픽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본의 사회 복구와 재건 과정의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졌다. 일본 국민들로 하여금 이 차 세계대전 패망 이후에 남북한의 육이오 전쟁통을 통한 무기장사로 경제 재건의 발판을 이룬 일본은 올림픽을 기점으로 경제 대국으로 올라서는 계기가 된다. 지금 일본은 그 당시와 별반 다르지 않다. 오랫동안 경기 침체를 겪었고 쓰나미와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서 비롯된 핵 재앙이 있었기에 일본의 대다수의 국민들은 트럼프의 눈치를 보는 아베의 모습을 보면서 시진핑에 당당히 맞서지 못하는 현실을 보면서 자존심과 무력감이 전 일본 국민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있다. 아베 내각에 이어 스가 내각은 이번 올림픽을 통해 대반전을 노렸던 것이다. 오십칠 년 전 그들이 올림픽 효과를 통해 얻었던 달콤한 캔디 맛을 알았기에, 그리고 그들은 꿈꾸었을 것이다. 그들의 후손들에게 다시금 이번 올림픽을 통해 재기에 성공하는 자신들의 유산 아닌 유산을 물려주고자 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나 트럼프의 재선을 빼앗아간 코로나는 이제 일본을 침몰시키고 있다.
일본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올림픽 개최를 원하지 않는다는 여론조사에서도 아랑곳 없이 작년에 열렸어야 하는 올림픽을 코로나 때문에 일 년 연기할 때만 하더라도 일 년만 기다리면 더욱더 철저하게 준비해서 성공적인 올림픽을 치를 수 있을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 최소한 일 년 전 그들에게는 상상을 해보라. 코로나를 극복한 전 인류가 도쿄에 모여 올림픽이라고 하는 행사를 자부심을 가지고 치르는 그날, 그것을 상상했으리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 그렇다면 왜 일본은 올림픽을 취소하지 못했을까? 첫째, 그들에게는 취소할 권한이 없었다. 취소 권한은 오로지 아이오씨에게만 있었다. 한마디로 전 인류의 축제로 포장되어진 올림픽의 실상을 들여다보면 아이오씨의 전유물, 그것이 올림픽이었다. 그것도 철저한 돈장사, 상업적 논리에 순수한 스포츠맨십을 바꾸어버린 아이오씨의 전략적인 돈장사 그 한가운데 일본은 진퇴양난의 모습에 있었던 것이다. 실제로 작년 일본에서는 올림픽을 취소하고자 하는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포착되었다. 그런데 아이오씨가 허락지 않았다. 이럴 경우 취소를 강행하게 되면 일본은 감당키 어려운 위약금을 아이오씨에 물어주어야 하고 올림픽을 위해서 쏟아부은 자국의 엄청난 투자금을 보상받을 길이 없어져 버린다. 더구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본의 최대 아시아 지역 경쟁자인 중국에서, 중국 베이징에서 동계올림픽이 개최된다. 도쿄올림픽이 취소되고 내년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치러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일본 국민들이 느끼게 되는 좌절감과 패배감은 어찌 보면 제이의 원자폭탄과 그 원자폭탄을 두드려 맞는 재앙에 가까운 시나리오였던 셈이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할 수 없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무슨 수를 쓰서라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마치고자 몸부림쳤던 것이다. 그런데 이를 어떡하랴. 지금 일본의 모습은 차라리 취소하는 게 나을 뻔했다. 장고 뒤에 악수를 둔다는 바둑의 격언처럼 최악의 상황으로 연일 치닫고 있다. 올림픽 불참을 선언한 북한을 시작으로 수많은 스타 플레이어들이 안전을 이유로 올림픽 불참을 선언했다. 한마디로 김 빠진 사이다가 잔치상의 메인 음료수로 자리를 잡게 된 것이다. 어디 이뿐이랴. 코로나 변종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급기야 전 경기 무관중 경기를 선언하기에 이르렀다. 완벽한 방역을 큰소리쳤던 것과는 다르게 선수촌에서조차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고 급기야 올림픽 조직위는 대회 중에 올림픽이 취소될 수도 있다는 선언을 하기에 이르른다. 불과 개막을 사흘 앞둔 상황에서 자국민들조차도 올림픽 경기보다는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하는 오타니 경기를 보고 싶어한다. 이런 상황에서의 올림픽 강행은 자살행위라는 취소론을, 취소론을 넘어선 분노가 폭발 직전에 이르고 있다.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르면서 다시금 재기의 성공을 꿈꾸었건만 골판지로 만든 침대를 제공하고 선수촌에 냉장고 하나 없어 일본은 중세시대로 돌아갔냐는 비아냥을 듣고 있는 일본. 이제 성공은 고사하고 망신살만 뻗치고 있다. 역대 최악의 올림픽이 될 것이란 전망이 우수하다. 쏟아부은 막대한 빚더미 돈의 회수는 고사하고 올림픽 이후에 전 국민이 느껴야 되는 처절한 패배감과 좌절감은 다시금 잃어버린 경제의 십 년이 아니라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다. 도쿄올림픽은 역사에 길이길이 기록될 것이다. 가장 완벽하게 실패했고 가장 철저하게 폭망했던 올림픽으로. 잘 가라, 일본.